다시 한번. 좋아, 가자. 황혼종 go! 레드댐 작업 go! 너도 가 그냥. 약한 얘들 위주로 하자. 징벌세이, 웰치스, 살인마. 너도 사실 가도 되거든? 블랙댐. 어차피 블랙댐 꺼져 있구나. 오케이. 블랙댐 꺼져 있으면 너도 가고. 그리고 웰치스 그냥 계속 하자. 이런 애들. 웰치스랑 공어 단하기 한 번 더. 이름 바뀌지? 이러면은 레드댐 또? 또 레드댐? 오케이. 레드댐 나쁘지 않아. 아, 비티님 있어요? 나 비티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 있으면은 손 있으면 알려줘요. 나 뭐 좀 물어보게. 레드댐이랑, 아, 있, 있네. 나 이거 왜 이래? 봐봐. 왼쪽에 만지지마 있거든? 오른쪽에 만지지마 또 있어. 나보고 왜 이렇게 만지지 말래? 왜 저거 두 개야? 똑같은 환상체 두 개의... 아, 유서 깊은 버그야? 왠지 그럴 것 같았어. 똑같은 환상체가 두 개일 리가 없잖아. 그게 가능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마타니 형으로 다 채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운만 좋으면. 근데 그럴 리 없지. 그게 가능할 리 없지. 애착, 통찰. 이러면 여명 뜨죠? 아닌가? 한 번 더 해야 되나? 아, 한 번 더 해야 되네. 자, 어디냐? 하필 여기야? 블랙 데미지 꺼져 있네. 개꿀. 이러면 잡을 수 있지. 잡어, 잡어, 잡어. 쉴드 켜주고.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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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쉴드 한번 더 채워주고. 됐어. 호조. 어, 이건 필요 없어. 정말 세. 아직까지는 간단해요. 이번에 화이트댐 꺼져 있으니까 화이트댐 위주로.
너 블랙댐도 꺼져 있네? 뭐 거의 다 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내 거 환상체가 대부분 블랙이랑 화이트라서 그냥 생각 없이 다 작업 돌려도 될 듯. 블랙댐, 너 화이트댐이지. 블랙댐 너도 괜찮고, 그러면 너도 화이트댐 괜찮고, 다나기 가고, 너도 가고, 너도 가고. 그래서 클리포트 오 단계? 아직도 화이트댐이랑 레드댐 켜져 있네. 클리포트는 어디야? 어, 의미 없네. 좋아. 블랙 데미지만 괜찮고, 애착, 애착, 통찰, 통찰. 블랙 데미지만 약해서 괜찮고, 화이트댐, 화이트댐, 블랙 데미지만 괜찮고, 그리고 화이트댐. 정오면은 두 명 나오지? 이번에 화이트랑 레드 나오겠네? 그러면 여기까지만 작업하고 애들 빼줍시다. 한 명만 더 가봐. 자, 애들 한 곳에 모아둘게. 뒤에 있는 애들. 내가 지금 여기랑 왼쪽이랑 아, 위에 이렇게 세 곳으로 모아두거든? 일단 여기 오고, 너네도 일로 오고, 그다음 여기 있는 얘들은 이쪽으로. 왼쪽, 오른쪽, 중간 다 막아놓고, 그 다음에 다프네 너가 가자. 너가 스타트를 끊어. 자, 어디야? 아씨, 젠장. 바로, 오, 나 징벌새구나. 어디야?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아, 붉은 안개 벌써 떠? 아, 붉은 안개 벌써 뜨는구나. 잠깐만, 그럼 얘를 얘를 누가 가냐? 너네가 갈래? 오케이, 난 얘부터 잡읍시다 일단. 하얀색 여명 어디 갔어? 하얀색 여명님? 일단 몰라. 얘 먼저 소리 켜주고. 소리가 좀 크네요. 좀만 줄일게요. 됐어. 일단 빠져. 일단 빠지고 너만 일로 와봐. 너만 때려. 아씨, 안 다잘, 안 달잖아. 어, 너가 일로 와.
그리고 너가 때려. 어우씨, 개 아파. 빨리 죽여봐. 미친. 죽으면 레이저쇼. 레이저쇼 피해요. 됐어. 좋아. 가서 숨어있고. 흰색 여명 어디 갔냐? 니마? 중앙에 있어요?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쟤도 일단 먼저 잡아줄게요. 가자. 붉은 안개는 좀 이따가. 가자. 아, 오, 어, 어, 괜찮아. 오케이, 띵. 피해주고. 됐어. 지금이다. 타이밍이지, 나우. 한 방 더. 아, 붉은 안개. 아씨, 다 탈출했다, 이제 또. 기다려봐. 어디랑 어디야? 어, 뭐, 붉은, 검은 군단 여기? 괜찮아. 됐고. 일단 얘부터 끝까지 잡고. 아씨, 또. 풍은승려 여기로 올 건데 어차피 얘 먼저 잡고 갑시다. 폭딜. 뭐 하기 전에 폭딜로 하면 돼. 부시고. 좋았어. 됐고, 됐고. 큰 새도 잡고 갑시다. 뭐 무리하지 말고. 떴을 텐데. 일단 뒤로 빠지고. 자, 큰 새 때리고. 유혹 걸린 이 없지. 좋아, 폭딜. 됐어요. 아, 얘도 갔네. 자, 쟤도 잡고. 아, 붉은 누나랑 언제 싸워? 됐어. 일단 얘 먼저 잡고. 됐어. 좋아. 일단 탈출한 건 다 클리어. 그럼 이제 누님만 어떻게 잡으면 되거든? 일단 다 빼놓자. 일단 다 빼놓고, 이거는 황혼 혼자서 싸울 수 있다. 오! 너네 어디가? 오케이, 괜찮아. 살만해. 피가 금방 달더라고. 오케이, 쌉 가능. 일 대일 쌉 가능. 너네 일단 여기 모여.
누님 어디 갔을까? 누님 저기 있네. 이거 괜히 깝쳐가지고 애들 다 보내기보다는 안전하게 하는 게 낫겠지? 그래, 안전하게 하자. 그냥 황혼만 보내자. 가오받음 황혼 출동. 그렇지. 일 대일 쌉 가능. 누님이 원래 이렇게 약했었나? 나를 미친듯이 바르셨던 누님 다 어디 가셨어? 오케이, 가고. 어디로 갈 거야? 절로? 알았어. 잠깐만, 이거 삼, 사 페이지 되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겠지? 아, 그런 거 같은데? 잠깐만, 일단 일단 아, 어디로 빠져야 돼? 여기로 빠져야 되나? 기다려봐. 일단 최대한 멀리 있어봐. 비티님? 비티님이 다시 한번 필요하다. <laughs> 이거 사 페이지 시작하면은 여기서부터 달려요? 아니면 밑에서부터 달려? 나 밑으로 가 있어야 돼? 애들? 어디 가 있어야 되는 거야? 아, 여기서부터 시작해? 알았어. 그럼 밑에 빠져 있어야 된다는 소리네? 그러면 이 여기까지 갑시다, 애들. 여기까지 가고 일단 딸피 만든 다음에 여기서부터. 오! 아, 이거 어차피 움직이는구나. 그럼 기다려봐. 생각해보니까 아직 페이지 남아있잖아. 이게 끝 아니지? 이제 삼 페이지지? 그렇네, 그렇네. 아직 남아있네. 얘는 공략이 이렇더라고. 디카포만 보내는 거. 디카포도 누구였지? 아, 디카포가 아니었어. 별의 소리. 별의 소리... 또 누구였더라? 별의 소리. 얘네만 가서 멀리서 때려야 되더라고. 오케이, 거리 안 닿는 곳에서. 다행이다. 지가 여기 가있네, 뭐. 지가 알아서. 그러면은 황혼이는 일 다 끝났으니까 일로 가봐. 멀리서 원거리로 때리면은 이거 안 맞거든요? 유스티티아? 이렇게 싸우면 될 듯. 아, 잠깐만. 여기서 시작한다니까 일단 밑으로 빠져 있읍시다. 일단 밑에 빠져 있고. 아, 또, 또 왜? 웃음은 주의해야 돼? 그래? 괜찮을 것 같은데? 누님이 어디 있으실까? 저기서 시작하시네? 일단 밑에 빠져 있읍시다. 그래?
어, 잠깐만. 일단 얘 움직이면 그때 싸울게요. 이 정도면 거리 안 닿겠지? 아, 거리 닿나? 거리 닿네. 미친. 개 아파. 피 채우고 다시 가자. 개 아프네? 안되겠다. 이거 그냥 어차피 거리 저렇게 될 거면은 황혼 다시 보내자. 너가 다시 와. 됐고요. 아니면 이 정도면 토끼팀 불러도 되지 않을까? 야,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다시 와봐. 토끼팀을 부르자. 너 다시 와봐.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피 좀 더 깎으라고? 이 정도면 토끼팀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 좀만 더 깎자 그러면은. 좋아. 오케이. 웃음 정도는 괜찮아요. 버틸만 해요. 오, 오케이. 엉뚱한 데 때리고 있는 중. 됐어. 이제 빠져. 이 정도면 토끼팀도 가능할 거야. 됐어. 황혼아, 일단 튀어봐. 계산을 좀 해보자. 여기서 누님이 달리기 시작하면은 한 이 정도까지 올 것 같아. 그치? 한 요쯤 올 듯? 왜냐면 여기서 시작하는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서 시작, 달리기 시작하시면은 한 이쯤, 이쯤 멈출 거야. 그때 내가 폭딜 달리면 돼. 그치? 가자. 토끼팀. 왜 아무, 아무도 없다고 뜨지? 지휘팀 맞는데? 맞을, 맞겠지. 가자! 토끼팀! 가보자. 너희들의 숙원을 이루어주마. 됐구요. 달리기. 오. 얼라리오? 누님? 어디 가셨어? 달리기 시작한다. 누님? 누님 저기, 저기 있구나. 아, 토끼팀 끝났네? 누님 왜 여기 있으셔? 누님 여기서 달려오시겠다. 미친듯이. 공사중님 hi hi. 오늘 아침에 출석 체크했잖아 벌써.
<coughs> 이거 그로기가 은근히 느리다. 한 번 더. 한 번 더 달리시고. 어디서부터 있을 거야? 여기서부터. 일단 튑시다. 일단 좀 멀리 튀어. 엘리베이터에 있읍시다. 엘리베이터. 이층까지는 못 오실 것 같아. 자, 그로기 그로기 끝날 때쯤에. 됐다, 왔다. 가자. 누님 오세요. 아, 뭐 또야? 또 이건데? 피소님 hi hi. 야, 지금 때릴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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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조심히 하자. 조심히. <laughs> 천천히 하자. 이거 왠지 잘못된다가 죽을 수도 있어. 조심히 하자. 조심히. 누님 이번에 달릴 거지? 아, 또 이거야? 잠깐만. 아, 아까 와서 인사 받았었어? 그렇네. <laughs> 아, 여러 번 환영한다는 거지. 야, 얘 언제 와? 토끼님 또 부르고 싶다. 누님 빨리 오세요. 준비돼 있음 나는 지금. 와 와 와. 덤벼. 누님 와요 이제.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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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누님 잠시만 타임. 누님 타임. 금속 쏘지 말라고? 늦었는디요? 좀 못 올래나 여기까지? 누님 멈춰야 돼요. 잠깐 누님 거기서 멈춰요. 누님 천천히. 누, 누님 개브라 누님. 오, 됐다 됐다 멈췄다. 됐다. 지금이야. 타이밍이지 now. 얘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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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놓치면 끝난다 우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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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좋았어. 클리어. 너무 간단했고요. 아, 자, 이게 진짜 마지막이거든. 세 명 다 싫으니까 재추출합시다. 좀 해자 없냐 해자? 어... 그래. 차라리 테디? 그래 차, 차라리 아니야. 차라리 허수아비. 아, 또 뽑아야 돼?
요정의 축제 괜찮지 않을까? 그래, 너. 오케이. 드디어 새로운 스토리다. 나 여기까지 못 왔거든. 넌 누구니? 어서와. 믿지 못할 거야. 내가 너를 기다린 시간이 얼마나 헤아리기 힘든 만큼 길었는지. 정말이지 너무나도 지루한 참이었어. 너도 알잖아. 선을 깨달은 자에게는 점으로 이루어진 세계가 더 이상 흥미롭지 않다는 걸. 지금까지 네가 있던 세상을 떠올려봐. 하루가 멀다 하고 특이점이 발견되고 모든 것은 눈 깜빡할 사이에 변화되지. 날개들은 세상을 통제하고 사람들은 더 이상 통제 없이 살아갈 수 없게 되었어. 날개들이 얼마나 많은 비윤리적인 타협을 거치고 있는지 모두가 암묵적으로 느끼고 있지만 단지 아는 것에서 끝날 뿐. 종속되지 않으면 외톨이와 패배자로 죽은 것이 지금의 우리 모습이야. 과거의 나는 누구였고 현재의 나는 누구이며 미래는 어떤 나여야 하는가. 사람을 성장하게 만드는 질문은 오래전에 멈췄어. 그래서 남은 것은 죽어가는 것뿐이지. 예정된 추락을 지켜보는 것처럼 지루한 일은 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찾아냈잖아. 사람들마다 담고 있는 빛. 애석하게도 스스로의 빛을 평생 동안 발견하지 못하는 이들이 대부분이야. 실체를 깨닫지 못한 채 허상만 쫓고 있으니 인류는 항상 불행할 수밖에. 사람들은 자신의 빛을 스스로의 마음 깊숙이 쓸어버리고 감추기 시작했어. 카르멘은 사람들에게 깊숙이 잠겨 있었던 원형을 끌어올려고 한다고 생각했지. 그래, 우리만큼은 진리를 볼 수 있었어. 환상체들은 더 이상 환상이 아니야. 희미하게나마 빛을 끄집어냄으로써 우린 본연의 모습에 가까워진 형태지. 환상체야말로 껍데기를 벗은 이 시대의 진정한 인간이라고. 그들은 환상체들을 두려워하고 격리시키려 했지. 부디 그들의 무지를 탓하지는 말아줘. 발가벗음을 부끄러워하는 데에서 나오는 본능적인 두려움일 뿐일 테니. 너와 나만큼은 알고 있잖아. 카르멘은 새로운 인류를 위한 진리의 과실이 될 거라는 걸. 어, 무서워. 그러니 이제 내 이름을 불러봐. 야, 이거 뭐야? 뒤에 있는 배경들 지금 보니까 뇌랑 눈알이 가득하네. 이거 우리 세피라들인가? 나는 곧 새로운 인류의 시초가 될 아담이다. 이름이 아담이야? 이 넓은 숲에 씨를 뿌린 채 열매의 결실을 기다린 거야. 모두에게 새겨져 있었지만 잊은 채 지내왔던 지식을 깨달려줄 그 금단의 과실 말이야. 얘 누구야? 얘 A 아니었어?
환상체의 창조자라서 자신을 시인, 인류의 신이라 우기는 형태야? 아, 그러니까 그냥 A인데 맛이 간 A라는 거네, 그치? <laughs> 멘탈 터져서 내가 이 시대의 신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데스노트의 키라네? 보쿠와 키라 데스? 이거네? 한입 베어먹는 순간 눈은 반가, 밝아지고 지혜로워지겠지. 인간의 가치를 스스로 잊고 있는 우리의 원죄로부터 벗어나며 그제서야 껍데기를 뒤집어 쓴 꼴이라는 것을 부끄러워할 것이다. 모든 인간의 우물 속에 두레박을 깃는다면 자아는 더 이상 가두어질 필요가 없어. 상상해봐. 억압되었던 모든 것이 온갖 형태로 터져나오는 거야. 생각만 해도 떨려오는 광경이지 않아? 끔찍하다. 모든 환상체가 터져나온 걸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끔찍한데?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결국 답하지 못하지. 나는 찾아냈어. 보여줄 테니 함께하자. 네가 어떻게 그리 한없이 잔인해질 수 있었는지 알려줄까? 사람들은 모두 불안을 가진 채로 살아간단다. 이건 미지의 영역을 맞닥뜨릴 때 느끼는 당연한 대가야. 하지만 나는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 그 공포를 받아들이지 않은 채 스스로 먹어버렸어. 그것이 내가 저지른 최초이자 최악의 악행이었지. 후회하진 않아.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으니. 너도 마찬가지 아니었니? 내 머릿속을 갈기갈기 분해시키던 너의 표정을 보고 알 수 있었어. 어쩔 수 없었다라고 너도 말을 하려나? 이제는 다시 잊고 있던 공포를 마주하는 게 좋을 거야. 굴레를 끊어내겠다면? 흠. 굴레를 끊어내며 공포에 직면하는 눈. 지금까지 제대로 마주보지도 못했던 것들이 이제 와서 얼마나 명료해질 거라 생각해? 너 지금 겁이 나서 그러는 거구나? 그들에게서 공포를 직면하려는 행위를 뺏으려는 걸 악행이라고 생각한다면 잘 들어봐. 수천 가지의 선을 행할 수만 있다면 단 한 번의 악 정도는 기꺼이 허용될 수 있어. 이게 단하기 아니야? 단하기? 왜 갑자기 단하기가 나와? 모든 사람들의 껍데기를 벗겨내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위대한 선이 될지 모르겠어? 사람들에게는 우리 같은 자가 필요해. 뒤따라올 구원의 파도를 바라봐. 호크마, 자유를 추구하는 것은 모두의 본능입니다. 제가 당신을 기꺼이 나아가라 보내준 이유를 기억하세요. 세상 밖에 내팽겨진 연약한 살갗이라도 어떻게 해서든 당신 스스로의 힘으로 날개짓을 하라고 보내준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과거에 조금만 더 진실된 대화를 나눠봤었더라면 어쩌면 상황은 조금 더 나아졌을지도 모르겠죠. 하지만 보세요. 과거는 지나왔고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태어나면서 죽는 순간까지 끝없이 갈등하고 후회하는 존재입니다. 그 과정을 겪으며 성장하고 미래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흠, 호크마가 역시 명대사를 잘 날리는구만. 과거를 받아들이며 미래를 창조하는 눈. 그러니까 후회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나와 함께 할 앞날을 포기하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미래로 나아가겠다고? 나와 함께라면 앞으로 우리의 눈앞에는 상상도 못할 무궁무진한 일이 가득할 거라고. 지금은 하루하루 넘기는 것조차 고통스러워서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맞을지 제대로 된 확신조차 없잖아. 우리만 아는 거룩한 비밀을 이대로 낭비해서는 안 되지. 이제는 더 이상 시간이 없어. 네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나 혼자 먼저 나아가도록 하지. 너 설마... 그래, 멈추겠다는 것이 아니라 날 막겠다는 거구나. 막아야지. 환상체들 푼다며? 막아야지. 당신은 이 이야기의 마지막에서조차 내가 함께 서있지 않기를 바라는구나. 얘 누구야? 당신의 끝을 함께할 모든 이들 중에는 역시 나는 없구나.